번입니다. 각 기역, 리을, 디귿의 크기는 각 기역, 니은, 디귿의 크기의 두 배입니다. 라고 했어요. 누가 더 클까요? 얘가 더 큽니다. 얘는 이라고 했잖아. 두 배이다. 누구의? 이거의 두 배로 큰 거예요. 그러면 기역, 니은, 디귿은 니은이 가운데가 주인공인 거 알고 있죠? 기역, 니은, 디귿. 아, 요각을 얘기하는 거구나. 근데 이거는 기역, 리을, 디귿. 아, 요각을 의미하는 거네. 정말 두 배로 커 보이긴 하죠? 네. 그래서 이 각의 크기는 이 각의 크기의 두 배래요. 얘 네모 하나면은 얘 네모 두 개가 되겠습니다. 왜? 두 배니까요. 그래 보이지 않아요? 얘 예각이고 얘 둔각처럼 보이지 않아요? 나머지는 구십을 알고 있고 육십을 알고 있어요. 근데 얘가 몇 각형입니까? 사각형이 되겠죠. 그럼 사각형은 다 합해서 몇 도가 되는 거죠? 그렇지. 삼백육십 도가 되어야 해. 여기는 구십이니까 써주자. 여기는 육십이었어. 아까 여기 네모라고 하면은 얘는 네모 더하기 네모다. 왜? 두 배라고 했으니까 두 배가 되겠죠. 좀 예쁘게 다시 그려볼게요. 네모 더하기 네모 이렇게 되겠어요. 요거 이제 다 더할 거거든요. 네모가 하나, 둘, 세 개가 되겠죠. 여기 네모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두 개가 있으니까 네모 세 개 하고 구십 도 하고 육십까지 다 더해줘요. 싹 다 더합니다. 그러면 그게 얼마? 삼백육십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네모가 세 개가 남아있는데 다 쌍둥이야. 다 똑같아. 근데 다 똑같은데 옆에 백오십을 더하잖아? 그러면 삼백육십이 된대. 그럼 요만큼은 얼마일까요? 그렇죠. 삼백육십에서 백오십을 빼줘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똑같은 거 네모 세 개 더한 거는 얼마가 된다? 이백십이 돼야 된다 라는 거 알았고, 그럼 똑같은 게 지금 세 개인데 이백십이면 네모 하나는 얼마일까? 칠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아, 네모는 칠십이구나 라고 해서 네모 대신 칠십을 집어넣어 줍니다. 얘가 칠십인 거예요. 근데 얘는 칠십이 두 개잖아. 칠십, 칠십이잖아요. 따라서 이 리을은 백사십 도가 될 겁니다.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이 그 리을이거든. 가, 기역, 리을, 디귿의 크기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 각을 구하는 거예요. 네모 두 개짜리. 그래서 정답은 백사십 도 되겠습니다.